가을, 독서의 계절. 가을에 책을 읽기 좋은 날씨야. 아, 독서의 계절. 단풍. 지나가면 보이니까.
계절 하면 떠오르는 게 단풍나무들이 무성하게 자란 모습 때문에 그렇게 들었어요.
저기 오곡이 익어가는 황금벌판, 그리고 또 아름다운 가을 단풍, 하늘은 한없이 맑고 선명하고 저 구름 좀 봐요. 진짜 좋은 계절입니다.
네, 가을하면 아이유죠. 아이유의 가을 아침 노래 정말 좋습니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냥 아이유라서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패티김 맞아. 패티김 노래. 그 양반이 불렀던 노래를 생각하고 가을을 했던 거는 옛날 건 기억이 좀 남아있으니까.
가을하면 사인을? 시월에 어느 멋진 날? 그냥 가을하면 딱 시월 떠올라서. 제 생일 시월이라서. 사랑? 말 잘하는
연애요?
가을엔 외로우니까 연애를 해야죠.
꽃놀이? 꽃놀이 같은 거.
가을에는 아주 아름다운데 여행을 즐겨야죠. 많이 다녀야지. 얼마나 축제가 많아. 가고 싶은데 아주 엄청 많잖아.
나무들 많이 있잖아요. 거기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뭐지? 단풍 구경.